지금 저니 오브 모나크 인형 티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켄이 출시가 됐고요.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 실험을 거쳐가지고 여러 가지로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또 해당 영상을 보시게 되면 어느 정도로 좋구나, 어떤 역할을 수행을 하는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저는 여전히 갓등급은 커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광고 제거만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도 지금 6000층 초반대에서는 조금 미스가 좀 거의 안 뜬다고 하시거든요. 지금 당장에는 인형의 커츠를 빼고 그 다음에 이제 공격적으로 다 구성을 하는 게 조금 더 효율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이제 130층까지 타봤을 때는 커츠를 넣고 안 넣고가 정말 차이가 많이 났어요. 이런 컨텐츠가 나올 때마다 우리가 지금 6000층 초반이지만 7000층에서는 또 다를 수 있고 8000층에서는 또 다를 수 있잖아요. 저희가 초반에는 커츠 인형의 소중함을 모르다가 그 다음에 2000층, 3000층에서 커츠 인형이 있고 없고가 차이가 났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명중의 요구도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런 커츠를 갓등급으로 했어요. 또 여러분들의 의견도 말씀 주시면 됩니다. 또 채팅에. 이번에 새롭게 나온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썼던 이제 커츠, 데스나이트, 그 다음에 오르크스, 이 조합에서 오르크스가 빠지고 크라켄이 들어가니까 스피드가 느려졌습니다. 이거는 이제 치확의 특수성 때문에 그렇긴 한데 크라켄이 이제 치확이랑 같이 썼을 때 시너지도 좋고요. 이게 어느 정도의 치확이 받쳐줬을 때 공속이 올라간다는 점은 내가 그만큼 치확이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말과 똑같기 때문에 크라켄이 좋다고 생각해요. S등급에 이번에 새롭게 나왔던 크라켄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다음에는 오르크스인데요. 이게 실험값이 좀 특이하게 나왔습니다. 데스나이트가 내려가고 오르크스가 올라갔던 이유가 실험을 해보니까 그래요. 소과금을 하시는 분들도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게 뭐냐면 치약이 더 좋은 것 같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데스나이트가 지금은 오르쿠스가 더 낮고 레벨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더 성능이 좋은 걸 보면 S등급으로 올라가는 게 맞지 않나. 지금은 밸런스가 조금 이상한 상황입니다. A등급으로 되어 있는 게 갑자기 데스페라가 추가가 된 이유가 뭐냐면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제가 진데스가 8성에 45레벨에 공격력 62거든요. 그리고 이거 테스트하느라고 데스페라를 30렙까지 올려가지고 2.57밖에 안 됩니다. 근데도 웃긴 게 시나리오를 밀 때는 얘가 조금 더 앞서요. 그리고 다른 분의 실험 결과도 오히려 이제 데스가 이 정도로 높지 않으시니까, 그리고 거기다가 질리언이 그 정도로 또 높지 않으시니까 데스파라의 효율이 조금 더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봤을 때는 지금 등급을 봤을 때는 거의 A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데스가 오히려 쓸 일이 조금 떨어졌다는 느낌입니다. 이전에 픽업이 사실 데스나이트였잖아요. 근데 그 데스나이트의 픽업이 의미가 없게 됐다. 거기에서 대략적으로 2만 뽑을 하려고 하면 다이아로 따지게 되면 80만 다이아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는 데스나이트를 이렇게 처참하게 성능이 안 나오는 게 말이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이제 지금은 치약이 좋다. 그리고 크라켄이랑 궁합이 잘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치약이 올라가게 되면 데미지뿐만이 아니라 이제 스턴 걸리는 것 자체도 늘어나게 되니까 이제는 커츠가 필요 없을 때는 크라켄, 오르커스, 데스페라 요렇게까지 세 개를 구성을 해가지고 조합을 짜게 된다라고 하면 스턴이 더 잘 걸리게 되고 데미지 더 많이 나오게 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데스가 조금 티어가 떨어졌다. 그리고 아르피아까지는 지금 피해복을 해서 상황에 맞춰서는 좀 쓸 것 같긴 한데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공격적인 쪽이 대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가스트로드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피해 저항, 네크로스는 스턴 적중과 진데스의 성기사 스턴 확률이 올라주죠. 근데 어차피 지금 무한 스턴이긴 하더라고요. 활용성은 있겠지만 지금 당장에 쓰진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바포메트 같은 경우에는 PVP에서 회피가 큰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좀 크게 납니다. 지금 싸울 때 회피가 얼마나 뜨냐가 지금 좀 중요해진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커츠끼리의 싸움, 커츠의 2번 스킬 자체가 회피가 등장하게 되고 이게 얼마만큼이 또 이제 회피가 이루어지냐가 지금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바포메트는 PVP에서는 그리고 이제 약탈에서는 좋다라고 하는 게, 그리고 희귀가 전설이랑 비교를 하고 성이 훨씬 초월이 많이 됐는데 요렇게 된다는 거는 좀 특이한 케이스긴 합니다. 채팅창에 런유님 같은 경우에는 데스나이트를 10성을 찍으시고 이걸 안 쓰시고 데스페라를 쓰신다고 합니다. 요 세 개를 쓰시고 있다고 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니 오브 모나크 인형 티어표 12월 26일 버전입니다. 변화가 되면 또다시 한번 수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